안녕하세요, 장민호입니다. 제가 포브스 랭킹 2025년이 기대되는 뱀띠 셀럽의 우승자로 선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네, 정말 많은 분들이 투표에 참여해 주셨다고 들었는데요. 많은 사랑 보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특히 우리 민티 여러분들 깊은 감사드립니다. 저는 요즘 전국 투어 중인데요. 호시절 시간 여행이라는 이름으로 많은 지역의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있습니다. 추운 날씨임에도 아주 뜨거운 응원을 보내주셔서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네, 올해는 지혜와 성장을 상징하는 푸른 뱀의 해라고 하는데요. 2025년이 기대되는 셀럽 우승자로 선정된 만큼 올해도 여러 분야에서 지혜롭게 성장할 수 있도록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많은 응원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올 한 해 모든 여러분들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함께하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